안녕하세요. 아, 예수님을 찬양하는 강혜란 사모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새벽 네 시에 깨가지고 다시 잘까 깨서 음, 기도도 하고 하루를 좀 준비하고 제 또 저를 개발할 수 있는 어, 시간들을 가질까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깨서 어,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어, 조금 피곤하긴 하지만 음, 너무 좋네요. 그 인터넷 보고 강아지도 한 마리 만들고. <laughs> 아, 아, 첫 곡으로는 가는 세월을 부르려 그래요. 그, 음, 허스키, 허스키 보이스로 그 가요를 불러주셨던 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어, 그리고 그 뒷부분을 복사를 했어야 되는데 안 해가지고 뒷부분이 없어요. 그냥, 그냥 할게요. 죄송합니다. 가는 세월 그 누구가 막을 수가 있나요? 흘러가는 시냇물을 막을 수가 있나요? 이 절 가겠습니다. 음, 이 절, 아, 아가들이, 아가들이 자라나서 어른이 되듯이 슬픔과 행복 속에 우리도 변했구려. 하지만, 하지만 이것만은 변할 수, <clears throat> 변할 수, <clears throat> 변할 수 없어요. 새들이 저 하늘을 날아서 가듯이 달이 가고 달이 가고 해가 가고 산천초목 산천초목 다 바뀌 다 바뀌어 다 바뀌어 다 바뀌어도 이 내 몸이 흙이 돼도 내 마음은 영원하리. 네, 뒷부분이 지금 악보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마무리 졌어요. <laughs> 우리 찬양 첫 곡을 보혈을 지나로 정해봤는데, 어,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 구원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보혈이 아니면 하나님께 나갈 수 없기 때문에 한번 보혈을 지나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G 메이저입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아멘. 아, 아, 보혈, 보혈의 능력을 믿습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찬양하겠어요. 음, 에벤에셀은 이제 도움의 돌, 음, 도움을, 도움을 주신 하나님을 뜻하는 음, 거죠. 찬양하겠습니다. A 메이저로 찬양할게요. 악보가 좀 흐리네요. 뭐 악보가 좀 이상한데요. 이 악보가 흐려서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에벤에셀 하나님. <clears throat> 어, 뒤가 찌질이 안 되겠네요. 하나님. 아유, 하나님을 부르는데 이렇게 찌질하게 되면 <laughs> 죄송하잖아요, 하나님께. 마지막 찬양하겠습니다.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저는 정말 분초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음, 모든 일에 감사하고 감사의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해요. 그래야만 되니까. <laughs> D 메이저로 부르겠습니다. 아침 안개 눈에 가리듯 나의 작은 믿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빗줄기에 바위 패이듯 나의 작은 소망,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아무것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악보가 조금 제가 끝이면서 어디를 했는지가 모르겠네요. 아, 다시 여기부터 하겠습니다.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괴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산 나의 몸 감싸주시네. 십자가에 보혈로서 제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아멘. 아유, 할렐루야. 아유, 속이 그냥 시원하네요. 저희 딸이 제가 노래방을 이제 애들하고 그 아동 합창 시간에 하려고 노래방을 하자 그랬는데 노래방 제 기계가 없어진 거예요. 제 건 아니고 저희 아들 건데 저희 그 작은 동생이 사준 건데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laughs> 다이소 가서 그 장난감 마이, 마이크를 사와서 하려고 그랬는데 제 딸이 찾아냈네요. <laughs> 아우, 그러니까 남편이 내 저보다 나은 딸이라고. 네, 그래요. 저도 인정하고요. <laughs> 아, 오늘도 이렇게 웃음이 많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어, 제가 음, 한 마리 새가 돼서 여러분께 날아갈게요. <laughs> 아, 할렐루야 아멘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해요.